안녕하세요. 우리 에덴의 교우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6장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는데 그 지혜가 얼마나 큰지 이제 세상을 그리고 자기 나라를 너무너무 잘 그 하나님께 주신 그 지혜로 말미암아 공의로 그리고 아주 잘 재판하고 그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나라를 다스릴 만큼 지혜롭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좌우뿐만 아니라 이제 하늘나라, 하늘에 대한 지혜까지 풍성하다라는 것을 오늘 좀 보여주게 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사실을 레위기 때 우리가 같이 출애굽기 때 같이 읽었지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지혜를 주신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성전의 기구를, 성막의 기구를 만들게 했는데 똑같이 성전의 기구를 만들게 하는 사람들을 사실 솔로몬이 다 지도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한 사람에게 모이지요. 마치 우리 그 앞으로 발전 이론에 singularity 하는 이론이 있는데요. 모든 것들이 주변에 막 일어나다가 그리고 막 발전하다 한 곳으로 쫙 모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 꽉 모이듯이 솔로몬에게 이 모든 이제 왕, 제사장, 선지자 분리되어 있던 그 힘이 쫙 모입니다. 그래서 그거 통해서 하나님께서 막 역사하시는데요. 그것을 오늘 읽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의 그 힘이라는 것이 얼마나 크고 넓은지 우리가 한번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로몬이 그 구약에 있는 모든 그 성막에 있었던 그 영적 의미들을 구체로 담아서 할 수 있도록 다 했었지요. 우리 6장 1절부터 시작해서요. 제일 마지막 절까지 38절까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4년 12월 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 있는 붙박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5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6규빗이요 셋째 층 다락의 너비는 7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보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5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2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앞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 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10규빗이요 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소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 형상을 아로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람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람나무로 만든 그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려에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 두 문짝은 잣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와 핀꽃을 아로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새긴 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로 둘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넷째 해 시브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자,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라 했지요. 이 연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좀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만요. 상징적인 의미가 그래도 제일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480년이라 하면 12세대가 12 generation이 지나갔다는 뜻이 사실 되는데요. 그래서 12 generation이 지나가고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그 지내는 만큼 그만큼 충분한 기간이 지났다는 거죠. 회복의 시간이 충분히 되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모든 백성들이, 모든 족속들이 예전 노예가 아닌 이제는 자유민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준비가 됐다는 것을 이제 의미하는 그런 숫자인데요. 그래서 그들이 자유민으로서 성공한 하나님 앞에서 진짜 이제 서 있는 사람으로서 응답을 받은 그들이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 왕이 그 성전 했던 건축한 성전은 길이 60규빗, 넓이가 20규빗, 높이가 30규빗이라 했는데요. 그리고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 너비가 20규빗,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고 해서 쭉 설명이 되어 있지요. 성전 건물 자체가 길이가 27m, 그 다음 너비가 9m, 높이가 14m가 됩니다. 성전 건물 자체가요. 그리고 성전 건물 밖에는 성전의 뜰이 있었고요. 그리고 성전의 뜰이 벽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그렇게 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벽, 성소, 그리고 성벽, 그 다음 지성소 다 연결하도록 해놨죠. 골방도 만들었고요. 6절에 보면 하층, 뭐 중층, 셋째 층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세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성전 벽 주위로 지어졌는데 하층의 다락 너비가 2.3m고요. 중층은 다락이 그 넓이가 2.7m, 그리고 상층 다락의 너비는 3.2m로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화려하게 장식하고 검을 입힌 두 나무 문으로 성벽의 지성소와 그리고 그 성소를 구분시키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7절에 보면 이 성전을 건축할 때 돌을 그 떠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했기 때문에 건축하는 중에 방망이, 도끼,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 했습니다. 전쟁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는 뜻에 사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싸우지 않는다라는 의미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준비해서 하나님께 경외하는 마음으로 구체적으로 건축하게 했지. 9절에 보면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석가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온 성전 돌아가며 높이가 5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해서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도록 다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관이 너비가 9.1m, 깊이가 4.6m 정도 되도록 아주 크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성전뜰 그 바깥으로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내가 만일 내 법도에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다라고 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분명히 성전이 이제 건축되게 되면요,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 가운데 이제 계시게 됩니다. 버리지 않고 같이 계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과 똑같은 그 기초 위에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게 될 겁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하더라도요, 그 자기의 백성들이 여호와의 율법에 순종할 때만, 율례를 행하여 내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할 때만 여호와께서는 그들과 함께 계시게 됩니다. 아무리 성전이 아름답고 웅장하더라도 성전 건물 그 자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그 관계를 조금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성전 건물이 완성된 후에 이 성전 이스라엘 공동체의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됐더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오히려 성전의 의미를 잃어버릴 때가 더 많았습니다. 예레미야서 7장 같은 경우에 보면은 성소의 의미를 잊어버렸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그것을 스데반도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 잘 알고 있는 거 있지요. 성소의 의미를 지적을 하지요. 그래서요, 구체적으로 성소 자체가, 성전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는 걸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자, 성전 내부 장식에 대해서 14절부터 나오지요. 백향목 널판으로 이제 놓고, 그 다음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 놓고, 그 다음에 성전의 내소 지성소로 만들고, 나머지 부분은요, 하여튼 그 언약궤를 위해서 만드는 곳이 20규빗, 20규빗, 20규빗 되는 곳에 그 정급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도 입히고, 그 다음에 성전 앞에 있는 백향목에는 박과 핀꽃을 아로 새겼고, 그래서 막 좀 일부러 그 구체적으로 돌이 안 보이도록 완전히 다 덮고 다 했습니다만, 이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하나님께서는 금이 원래 영원하잖아요. 하나님의 영원하심, 영원하신 하나님, 변치 않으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은 사실은 제한되게 설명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23절에 했듯이 내소 안에 감람나무로 두 그룹을 만든데, 그 그룹이 이제 천사죠. 하나님 보좌죠. 하나님 나라지요. 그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곳인데요. 그래서 날개 5규빗씩 만들고요. 그리고 이쪽 날개부터 저쪽 날개까지 10규빗씩 해서 같이 연결되도록 만들어 아주 거대한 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룹의 날개가 펴져 있도록 그렇게 쫙 만들어서요. 성소 중앙에 서로 담도록, 그리고 금으로 그룹을 입혔댔지요. 하나님 나라의 그것을 실제로 이제 보여줍니다. 37절을 보면 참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넷째 해 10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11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날에 그 설계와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성경은 그 히브리어 성경에는요, 그 6장 38절과 그리고 7장 1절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11째 불월 일곱째 날에 설계와 수경대로 성전 건축이 끝났다. 그리고 솔로몬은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다. 그리고 아니면 그런데 라는 단어를 붙이고요. 그런데 솔로몬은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였다.
그리고 14년 동안 그 전부를 준공하였다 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기 궁전은 13년 걸렸습니다. 하나님 그 성전에 7년 걸렸고요. 뭐 아무래도 빨리 끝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자 한 것도 있었지만요. 그만큼 솔로몬이 더 신경을 쓴 것은 자기 왕궁이다라는 부분을 사실 열왕기상이 좀 비교도 하고 싶었던 부분도 있습니다. 오래 한다고 좋은 건 아니겠지만요. 그 솔로몬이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언약에 대해서 서서히 무엇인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하나 둘씩 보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약간 좀 눈을 좀 떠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언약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들, 분명히 언약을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것을 그냥 뭐랄까 시킨 언약이기 때문에, 유언이기 때문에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참 주의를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솔로몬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하는 것을 하나님의 지혜로 다 하게 했지요. 원래는 하나님께서 각 만드는 사람에게 지혜를 입혀서 하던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 지혜를 주셔서 하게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 지식을 다 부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사장의 그 은혜로 거룩하게 만들어서 이 일을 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성전의 일을 지금은 우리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부으십니다. 우리 마음을 이렇게 성전 삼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고요. 내가 있는 모든 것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역사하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시잖아요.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그 기도하는 곳이 바로 솔로몬의 지혜로 일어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기도할 때 선지자의 기도가 되도록 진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를 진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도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손자들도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하는 산업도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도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지혜를 그리스도께 부으셨고, 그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 속에 오셔서, 그리고 우리 교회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전이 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놀라운 축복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꼭 이루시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들에게 성전을 건축하면서 이루시고자 했던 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도록 오늘도 영안을 열어주시옵소서. 솔로몬에게 마셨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성령께서 오늘 우리 속에 계셔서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 현장을 성전 삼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깨닫고 그리고 누리도록 주님께서 천사를 파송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